중국에서 한복은 중국의 전통의상이다. 식문화인 상추쌈마저 가져가려는 의도 등 문화동북공정이 엿보이는 유튜버들이 대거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 중국 유튜버 띠엔씨 샤오건은 가족들과 상추쌈을 먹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육백이십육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띠엔씨 샤오건은 중국 운남에서는 구운 고기를 상추에 싸서 먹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가장 성공한 중국 유튜브인 미즈의 채널은 구백사십팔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누적 조회수는 이십삼억 회에 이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구심이 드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유튜버들의 영상을 두고 중국에서는 유튜브가 불법인데 어떻게 영상을 올리는 것인가입니다. 중국 내에서는 원칙적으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의 컨텐츠 사용이 모두 불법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시행된 공산당의 정보 검열 시스템인 일명 황금방패가 특정 사이트 접속을 수시로 차단하며 이를 어길 경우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유튜브가 금지된 중국에서 인기 유튜버가 탄생할 정도로 인터넷 생방송이 중국에서 돈과 명예를 얻으려는 젊은이들 사이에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급성장 중인 중국의 인터넷 생방송 산업 규모는 이천이십 년 천백이십억 위안에 이를 전망입니다. 중국 내에서 불법 유튜버들이 성행하는 이유는 막대한 수입이 이유입니다. 수백만 명의 중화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들은 유튜브 광고 수입으로만 매년 수십억 원이 넘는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 정부가 유튜버를 이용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와 긴밀하게 연관된 유튜버들이 중국의 선전 창구가 된다는 주장으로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지난달 중국을 옹호하는 것은 유명 유튜버가 되는 지름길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중국 정부는 지난 일월 일일부터 인터넷 오디오, 비디오 정보 서비스 관리 규정을 시행하고 단속 강화를 공표한 상태입니다. 이 규정에 따르면 유튜버들은 영상을 게시할 때 휴대전화 번호, 신분증 번호를 함께 올려야 하며 어길 경우 형사처벌의 대상이 됩니다.